자, 오늘 펼쳐지는 효클랜 대 지크클랜의 일 세트 대전은 네오제이드에서 펼쳐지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효클랜의 선봉카드 이설 아마추어 프로토스고요. 그리고 지크클랜의 선봉카드는 아 잠깐만, 뭐였지? 엔트리가 바뀌었네? 지크 자, 신명섭 아마추어 프로토스와 이설 아마추어 프로토스의 오늘의 네오제이드에서 펼쳐지는 프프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경기 한번 시작하죠. 자, 효클랜의 선봉카드 아마추어 이설 프로토스가 떴습니다. 자, 자, 그는 열한 시 쪽에서 게임을 펼치고요. 자, 그리고 한 시 방향입니다. 빨간색 프로토스 일찍 나갑니다. 자, 이게 바로 신명섭 선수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효클랜 대 지크클랜에서 펼쳐지는 채철석배 아마준 클랜리그 십육 강 C조 일 경기입니다. 전장은 네오제이드예요. 자, 자, 첫 초반부터 초강수를 꺼내드는 신명섭 선수입니다. 야, 진짜 이거는 일 세트부터 웬만해서는 이런 식의 전략은 못 꺼내들거든요. 어, 그럼에도 꺼내드는 걸로 보아하니, 자, 이번에 한번 기선제압 제대로 해보고 게임 풀어나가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과연 이게 통할지. 자, 이설 선수는 무난하게 출발하고 있는 반에, 자, 신명섭 선수는 여기서 한번 꼬아주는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어제도 그 미코대 모의 첫 번째 대전에서도 어, 첫 경기는 무난했으나, 자, 그게 재경기가 빚어지면서 이전장에서 프로토스가 저그 박정훈 선수를 상대로 보여줬었죠. 자, 근데 이번에는 프프전인데 이런 전략이 나오고 있지만, 아, 이설 선수가 무난히 본진 쪽에 two gate를 선택을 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서치가 비록 늦더라도 상대방의 이 센터 구구 게이트를 무난히 막아낼 수 있는 사이즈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 이설 선수. 이렇게 되면은 우선은 빌드 싸움에서 거의 이설 선수가 팔 대 이 이상으로는 이겼죠. 팔 할 이상의, 이상으로는 이설 선수에게 유리한 부분이 확실히 있고, 자, 그에 반해 신명섭 선수는 아, 지금 하필이면은 맞춤을 당했거든요. 어, 다크 안녕. 자, 자, zealot을 모아서 한 번에 한 zealot 두 기 혹은 zealot 세 기 타이밍에 모아서 뛰겠다는 생각인데, 그래도 상대방은 최소 삼 zealot 이상까지는 나온단 말이죠. 물론 네오제이드가 입구 자체가 넓은 데다가 역언덕의 형태를 띠고 있는 전장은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설 선수도 게이트 숫자가 신명섭과 동일한 위치에 서 있기 때문에 이 전략은 막힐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 자, 이설 선수 삼 zealot 출발했고 아직까지도 노가스인 걸로 보아하니 우선은 이 zealot으로서 큰 재미를 보겠다는 생각으로 보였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런 식의 상대방의 전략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던 이설 선수였습니다. 예, 입구 자체가 역언덕의 형태를 끼고 있는 데다가 상대방이 충분히 이런 식의 공격적 카드수를 꺼내 들 거라는 거를 예측하고, 자, 이설 선수 이 two gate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되면은 컨트롤에 실수만 없는 한은 웬만해서는 이설 선수 이 two gate 전략 막아낼 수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가스를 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아하니 이거는 신명섭이 이걸로 거세게 몰아붙이겠다는 생각인데 이게 어영부영 막혀서는 안 돼요. 정말 많은 이득을 챙겨야 되거든요. 아, 근데 그게 가능할지도 미지수입니다. 혹시나 모른, 모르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또 쉴드 배터리까지도 건설을 했거든요. 이게 배터리 러쉬라도 나오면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역언덕에서 자리 잡는 걸로만은 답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테크 트리로서라도 뭔가 승부를 봐야 되는데, 자, 사이버네틱스 코어를 올려주는 모습이에요. 자, dragoon이 나온 이후에 언덕을 장악해 버리겠다는 생각인데, 그렇죠. 이렇게 이게 막힌 이유까지도 생각을 하는 이 판단 자체는 괜찮습니다. 자, 하지만 상대가 누구겠습니까? 아마추어 노장 프로토스계의 거의 원탑 이설 선수거든요. 아, 아마추어 노장 프로토스계의 원탑 이설 선수입니다. 그 이설 선수한테 이런 전진 게이트 안 통하거든요. 어, 근데 굳이 나갈 필요가 있을까요, 이설 선수? 아, 그냥 아예 상대방 dragoon 나오기 전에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인데, 이건 이설 선수 글쎄요? 아니, 이거 이설 선수가 과연 이 판단이 좋은 판단이 될지. 자, 신명섭은 probe만 잡으면 돼요. 자, 지금 아, probe가 워낙 많아서 일단은 밀어버리겠다는 건데, 글쎄요, 제 판단에는 그러니까 이게 dragoon이 나오고서 그냥 빠른 테크의 강점으로, 강점으로 승부 보는 것도 괜찮았는데, 이거 좀 약간은 이설 선수가 손해를 본 게 좀 큽니다. 자, 이거 probe를 괜히 보내기보다는 그냥 본인도 차츰이 사업 dragoon과 리버를 기다려주면서 유리함을 굳혀도 괜찮은데, 자, 이설 선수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안 좋아할, 안 좋아할 수만은 없거든요. 코어가 늦어요. 이렇게 되면은 신명섭 선수에게도 다시금 한번 기회가 찾아오거든요. dragoon이 뜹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컨트롤로 컨승부 충분히 볼 수 있거든요. 컨승부 충분히 걸 수 있습니다, 이거.
아, 이설 선수 이거 졌죠? 어려워졌습니다. 게임이. 분명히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설이 빌드 상황에서 우위를 점하고 시작하지만, 야, 이거 신명섭 선수가, 아니 이설 선수가 probe를, probe와 zealot을 언덕으로 돌파를 시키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내리면서 결국에는 신명섭이 기회를 잡아나가는 듯한 그런 분위기고요. 그렇죠. zealot을 한 템포 쉬, 쉬되 테크의 강점으로 승부를 봤어야 되는데, 자, 이러면서 아둔의 성지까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아하니 신명섭 선수는 two gate dark까지도 생각하겠다는 건데, 이게 올인 형태의 다크라기보다는 two gate에서 차곡이 나오는 물량과 함께 들어가는 다크라서 이설이 제 아무리 observer가 떠도 언덕을 떡하니 장악해버리고 있는 신명섭 상대로 막아낼지도 솔직히 좀 의문이 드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우선은 예, 다크 더블을 준비를 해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냥 probe는 빠지네요. 아까 probe가 가려다가 pylon 짓고 여기다 차라리 배터리까지 지을까? 이런 생각이었는데 뭐 그러지는 않았고 캐논까지 지을까 생각이었는데, 자, 어쨌든 이설 선수가 지금 택할 수 있는 거는 무난히 옵저버를 띄우는 것 이외에는 없다는 거를 어느 정도는 눈치를 챘던 신명섭 선수였습니다. 아, 이거 이설 선수 초반부터 너무 꼬입니다. 그냥 입구 쪽에다가 캐논을 건설을 해주겠다는 생각이네요. 자, 이러면서 observer와 리버를 차츰히 기다려주고 있는 모습의 이설 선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어 뭔가요 이거? 자, 지금 상대방의 다크를 좀 의식하고 있는데, 어 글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건 뭐죠? 다크 드랍을 선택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고립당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다크 드랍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상대방은 리버 선택하고 있거든요? 자, 글쎄요, 이런 판단이 과연 옳은 판단이 될 수 있을지. 자, 자 dragoon은 우선은 빠지고요. 캐논을 너무 많이 박는데요. 이거는 one cannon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이거는 캐논을, 자, 이거 다크도 실패했고, 이렇게 되면은 이설 선수가 초반에 어, 늦었던 테크 그리고 어, 받았던 probe 손해 이런 거를 많이 메꿨다고 보시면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는 two reaver와 셔틀을 대동해서 한번 뚫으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단계에서는 다, 딱히 뭐 이설 선수가 무리할 필요는 없죠. 어차피 옵저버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병력수 볼 수 있고요. 게다가 리버가 빨라서 이거는 언덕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상대방의 병력을 뒤쪽으로 충분히 걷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본인은 한숨을 고르면서 두 번째 리버와 셔틀을 기다려주면 되는 거고요. 자, 앞마당에 삼 게이트. 자, 결국 이렇게 되면은 이설 선수가 좀 더 좋아 보이는 모습은 확실히 있습니다. 이거 사 게이트까지도 늘려주는 모습이거든요. 사 게이트. 자, 지금 주도권을, 그러니까 지금 주도권을 꽉 쥐고 있는 게 신명섭 선수이기 때문에 약간은 유리한 걸로 보이는 것, 어, 유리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설 선수가 여기서 셔틀이 갖춰지는 타이밍에 한 방에 뚫어내면서 경기가 완전히 한순간에 뒤집힐 수가 있단 말이죠. 그 타이밍만 어떻게든 막아낸다면은 모르겠지만 막아내기가 쉬워 보이지가 않단 말이죠, 지금. 자, 게이트 수가, 게이트가 네 개라서 지상 물량에 베이스라 할 수 있는 지상 물량 수는 충분하고요. 더군다나 옵저버로 상대방의 병력 동선을 모두 다 보고 있어요. 아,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러면서 한번 나가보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이쪽에 치중해 있으니까 반대쪽에 리버를 내려오면 되는 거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 결국 이 병력 다 잡혀, 다 잡혀버립니다. 아, 이걸 리버 일 점 사도 못해요. 그러는 사이 dragoon 다 죽거든요. 결국 이 한 방 못 막아내고 이설 입장으로서는 걷어냈으니까 이제는 앞마당에 probe를 하나 보내서 넥서스 소환해도 돼요. 이제는 유닛 생산 잠정 중단하면서 앞마당 들어가주고 그리고 아둔의 성지 올려주면서 이후의 플레이를, 이후의 수를 도모를 해줘도 되는 상황입니다. 다크에 대한 변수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이설이었거든요. 야, 신명섭 선수를 상대로 이 이설 선수가 정말 침착한 대응력을 보여줬던 모습이었습니다. 약간 꼬이는 듯 했으나 결국에는 ladder B급 프로토스는 괜히 아니라는 거죠. 야, 확실히 아마추어 중에 알아주는 원탑 노익장 프로토스 이설 선수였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는 입구 쪽에 있는 캐논 라인 붕괴시키면서 자, 이 돌파로 결국에는 게임을 끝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옵저버를 잡아내긴 했지만 나머지 지상물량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옵저버만 도착하면 결국에는 저 dark dragoon은 무난히 정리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리버를 정리하지만 옵저버만 도착하면은 충분히 뚫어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언뜻 보면 막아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못 막아요. 예, 못 막고요. 앞마당 털리고요. 이설은 앞마당 돌려줄 수 있고요. 포지까지 올려주면서 캐논 지어주는 모습 깔끔하게 지지 받아내면서 이설 선수가 여기서 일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어 나가는 데 성공을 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